하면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우리 자체 효, 사랑 축하하는 의미에서 크게 환호하면서 박수 부탁드립니다. 입을 꼭 다물고 박수만 치시는 분이 있어요. 제가 왜 대우를 받으려고 환호 박수를 하시게 했는가 생각이 들겠지만 그게 아니고 우리가 가슴 속에 있는 스트레스를 소리 한번 지르고 웃을 때 그때 많이 이게 해소가 되면서 건강해진다고 김교생 씨 오늘 안 왔구나. 김교생 웃음 치료사로부터 배운 거 아닙니까? 그렇죠? 네. 그러면 어르신들 다시 한번 환호! 봐야지. 그래도 입 다무는 분은 할 수 없어. 그건 뭐 태생이 성격이 그러니까 그렇게 봐줘야지요. 그렇죠? 네. 제가 왜 늦게 축사를 드리려고 했나 하면 특히 우리 일반 동부새마을금고 한상구 이사장님 정말 감사합니다. 이분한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제가 사무국장 때부터 거기 전무이사로 근무하시면서 어버이날이나 노인의 날 건강식품 미역을 한 번도 빠짐없이 500개씩 축하로 보내주신 분이 바로 한상구 이사장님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받은 게 있으면, 제가 뭐라고 했어요? 받은 게 있으면 잊지 말고 뭔가 저분이 지금 현재 뭐가 어려운가, 뭐가 아쉬운가 이런 걸 생각하면서 도와드릴 때도 있어야 한다. 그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농협 지부장님 일어나서 인사 받으시죠? <laughs> 네. 우리 농협 지부장님은 서영석, 서외석 지부장님은요, 참 농협이 이 조직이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먼저 먼저 지부장님이 그렇게 잘해주셨어요, 우리한테. 그랬는데 그 다음에 중앙으로 서울로 떠나시면서 그 밑에 송혜경 지부장님한테 또 바톤을 남겨서 그렇게 잘해주시고, 내가 애로사항을 말하면 새로 오신 분한테 잘해드려요. 그리고 또 부탁까지 하고 가시는데 바로 바톤을 받으신 서해석 지부장님이 작년엔가 오셨어요. 오셨는데 세상에 제가 애로사항을 하니 그거 뭐 제가 몸둘 바를 모르겠어요. 그런데 시장님께서 여기 공기가 안 좋다고 큰 나무를 해주셨습니다 했더니 사이사이에 오색 찬란한 나무가 있습니다. 그 나무를 100만 원어치나 사서 공기정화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하고 도와주셨는가 하면 쌀도 몇천 석씩 보내주셔서 아마 각 경로당으로 다 나갔어요. 그리고 또 기념품이 모자라면 저희가 기념품이 모자라요. 또 해결해 주시고, 그리고 저희가 여러분들 표창 상신에 올리면 종이 한 쪼가리밖에 더 있어요. 저는 사무국장 때부터 지금까지 시상품을 제가 준비한 거예요. 정치인들이 준비한 게 아니라. 응? 어느 분이 옛날 국회의원이 표창을 주니까 나가시면서 버리고 갔어. 응? 내가 뭐 내일 모레 죽을 텐데 이까진 종이 한 쪼가리 관에다 넣고 가나? 뭘 주지? 이래고 가셨는데 그걸 바로 뒤에 오는 국회의원이 그걸 보고 삐졌어요. 삐졌는데 우리 직원들이 재치 있게 그걸 넘겼습니다. 그 의원 사무실에다 전화를 해서 아유 우리 의원님이 우리 어머니가 의원님 표창 주신 거를 잊어버렸대요. 다시 하나 만들어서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삐진 게 풀려지더래요. 응? 그랬듯이 정치인들 좀 쓰세요. 응? 쓰시라고. 응? 경로당 방문 공짜로 만들어 놓은 조직이 아닙니다. 자기네가 마음대로 드나들어 가면서 하다못해 몸에 좋은 비타 500 두 개 들은 거, 조그만 거 두 개 들은 거, 그거 10,000원이면 사요. 그런데 저 봐라, 저렇게 좋아해요. 선거법에 걸린다고 안 사갑니다. 응? 선거법에 3만 원 이하는 안 걸려요. 그리고 이게 뭐 표 하나 얻자고 가는 게 아니라 어르신들한테 물 안 드리러 가는 건데, 어르신들 목마를까봐 비타민 얼마나 보충이 될지는 몰라도 그거 하나 사간 거 절대 재판에서 그거 벌 안 줍니다. 지금 대통령 저기 벌 받을 거 다 없애버렸잖아요. 이제 우리도 도둑질 해도 되고 강도질 해도 되고 다 해도 돼. 대통령이 재판 안 받는데 뭐 우리라고 벌 주겠어요? 그래도 재판 안 받아요. 예. 도둑질은 하면 안 되지. 그거는 상식이고요. 네, 제가 하는 소리입니다. 도둑질은 하면 안 되고 사람을 죽여도 안 돼. 자기 증인 될 사람은 다 죽여버렸잖아. 그러니까 그런 거는 안 되죠. 그리고 제가 저기 이번에 시민으뜸상을 우리 임원 중에서 5명이 받았습니다. 그거 제가 추천한 게 아니라 동사무소에서 준 거예요. 추천을 해서. 그러면 동사무소는 행정기관입니다. 표창할 사람이 그렇게 없어요? 동사무소는 자기가 맡은 동의 시민을 잘 보살피고, 어떤 분이 어떤 일을 하시는지, 어떤 좋은 일을 하시는지, 어떤 아픔이 있는지 그거를 살펴서 표창 추천을 해야 되는데, 의자가 구멍이 날 정도로 의자에만 앉아가지고 탁상머리 행정을 하니까 사람을 뽑아내서 추천할 사람이 없거든. 그러니까 애꿎은 경로당 회장님들만 애꿎게 표창을 나보다 먼저 하는 거예요. 그러니 나는 표창을 올리면, 그거 저 시청에서 올려서 벌써 타셨는데요. 또 누구 올리면 그분도 표창을 타셨는데요. 사람 환장하는 거예요. 응? 이것이 동사무소에서 해야 할 일입니까? 그리고 동사무소에서 안전점검을 나간다, 뭐 하러 나간다 하면은 지회가 왜 있습니까? 지회에다가 연락을 해서, 아니면 동장님이 못 오시면 그 밑에 사무장이라도 와서 이러이러한 일이 있어서 경로당에 안전점검을 나가겠습니다. 협조해 주시죠. 얼마나 아름다워. 예? 겉으로만 효사랑이다 부르짖으면서 효사랑 이번에 대통령 선거 누가 그랬는지 73세 이상 투표권 주지 말자고 했어요. 그게 효사랑이요? 응? 다 썩어졌어. 응? 그리고 그것뿐이 아니야. 쌀이 나가도 지회장님 저 이러이러해서 어디서 쌀이 들어왔는데 경로당에 좀 어르신들을 위해서 보내고 싶은데 어떨까요? 왜 협조 하나 못 구해? 응? 왜 몰래 몰래 갖다 줘? 나는 갖다 줘서 경로당이 부자가 되면 좋아요. 그러나 지회가 왜 있습니까? 지회는 사단법인 대한노인회 소속이고 경로당도 소속입니다. 그러면 정부에서 옛날에 어르신들 외정시대 때 6.25 사변 때 너무 고생이 많으시다고 옛날 정부에서 사단법인이라고 법인을 승인해 주셔가지고 무조건 경로당 노인회는 무조건 지원해 주라는 그런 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노인정에서 경로당으로 발전이 됐고 지원을 받아야 됩니다. 응? 경로당이 아쉬운 거 무릎이 아프니까 화토치기도 하고 밥도 잡수라고 뭐 식탁도 해주고 뭐도 해주고 얘기했는 대로 다 해드리죠. 그거 시에서 그냥 다 해주는 게 아니야. 정부에서 돈이 내려오면 여러분들 내가 쉽게 설명을 할게요. 신랑들이 돈을 벌어다 주면 월급 타다 주면 그거를 우리 가정주부는 요거는 어디에 쓸 거, 요거는 애들 피부비에 쓸 거, 요거는 뭐에 쓸 거, 요거는 연탄 살 거 다 조목조목 나누지요. 시에서도 그거 돈이 내려오면 그거 목을 정해갖고 살림하는 게 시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르신들은 받아야 할 권한이 있어요. 그리고 우리한테 그래도 지나치게 잘하시는 일반인들, 정치인들 여러분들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이 참 어르신들을 참 존경하고 사랑하는 의미에서 도와주면 아유 참 고맙다. 말뿐이 아니고 진짜 도와주네. 응? 나누어 먹네. 이러면서 그분이 뭔가 필요할 때는 우리도 하나 도와줘야 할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중앙회장님이 제 취임식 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정치인들이 버스 한 대를 해주시면, 하나 해주시면 노인회에서는 여러분들이 필요할 때 그 몇 배로 도움이 나갈 겁니다. 이래갖고 그 버스가 나왔던 거예요. 그랬듯이 남의 은혜를 입었으면 그거를 죽을 때까지 잊으면 안 되고 또 나를 해코지 한 사람도 죽을 때까지 잊으면 안 됩니다. 예, 여러분들은 언제까지나 끝까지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 많은 혜택을 받아야 할 의무와 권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 어르신들 말에 대해서 제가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우리가 하는 말, 이 말을 참 예쁘게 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아픈 사람이 있어. 병이 안 나. 한참 갔어요. 그 사람한테 아유 당신 얼굴이 왜 이렇게 죽을 상이요. 그 아픈 사람한테 그 소리 하면 그 사람이 기분이 어떻겠어. 그리고 그 사람한테 아유 당신 눈밑이 시커매. 눈밑이 시커면은 간이 나쁘다던데. 그러니까 그 어떤 사람이 시커먼 게 간이 나쁜 게 아니라 빨리 죽는데요. 그렇게 그냥 더 세게 나가더라고. 그렇게 말 뻔따구를 그따위로 하니 그게 되겠어요? 아픈 분한테는, 병원에 들어갔다 나온 분한테는 어머 얼굴이 아주 영글고 더 아주 포동포동해가지고 건강해지셨네. 그 사람한테 용기와 희망을 주는 거야. 삶의 희망을 주는 거라고.